아름다움에 대하여. 시 이순예 낭송 김락호. 눈물을 안아줘야 하기에 길들어진 맛 찾지 않았습니다. 수없이 지는 별을 바라보며 그들의 혼을 위로했습니다. 세상사 오감의 술잔 기울이며 이 맛 저 맛을 곁들여 사라지고 풀벌레 슬픔 이슬이 감싸주듯 어우르며 살아야죠. 인간사 허무하다 하지 말자. 희로애락 적당히 안아가며 비움으로 기다려 보리라. 종래 해답은 내 안에 있음에. 성실한 삶. 조금 느긋이 내 사전에 적어야 할 숙제. 내일은 준비하는 이의 것. 또렷또렷 적어야겠습니다.